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하여 곡선 y는 절대값 로그 2x 마이너스 n이 직선 y는 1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n, bn이라 하고 곡선 y는 절대값 로그 2x 마이너스 n이 직선 y는 2와 만나는 두 점을 각각 cn, dn이라 하자고 했습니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절대값 로그 2x 마이너스 n이 1인 지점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게 절대값 벗기고 나면은 얘가 1일 때 생각해 보시면 x는 2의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절대값을 벗길 때 만약에 음수이면은 이제 양변에다 마이너스 곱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고 양쪽에다 마이너스 곱하면 이제 오른쪽만 마이너스 1로 바꿔주시면 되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면은 x는 2의 n-1제곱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y가 2일 때도 생각을 해보시면은 양수 그냥 그대로 나올 때 계산해 주시면 되고, 음수로 나올 때 양수로 전환하면서 계산해 주시면 x는 2의 n-2제곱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얘네를 각각 a, b, c, d 써주시면 되는 거고, 당연히 2의 n-1제곱이 2의 n 플러스 1제곱보다는 왼쪽에 있을 거니까 an, bn이 누가 더 왼쪽에 있는지, cn, dn이 누가 더 왼쪽에 있는지는 금방 체크해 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마이너스, 그러니까 뺀 게 당연히 더 왼쪽에 있겠죠. 선분 a1, b1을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n 대신에 1 대입해 달라는 얘기고, n 대신에 1을 대입을 해주시면 b1은 2의 1 플러스 1제곱이니까 2의 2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n 대신에 1 대입해 주시면 2의 0제곱 빼주시면 됩니다. a1이 2의 0제곱이니까 그러면 얘는 4 빼기 1 해서 이제 3 나오게 되는 거고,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니은으로 넘어가서 이제 n을 계속 이렇게 증가를 시켜도 2대 5라는 게 계속 유지가 되는지 이제 확인을 해달라고 했으니까 이제 n 대신에 이렇게 대입해 주시면 되는 거고, 2의 n제곱으로 묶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2분의 3 곱하기 2의 n제곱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2 빼기 2분의 1이었으니까 2 빼기 2분의 1이죠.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그럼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고, 이따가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정리를 할 건데 마찬가지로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2의 n제곱으로 묶어주시고 2의 마이너스 2제곱은 4분의 1이니까 2의 2제곱 빼기, 그러니까 4 빼기 4분의 1이니까 4분의 16 빼기 4분의 1 해서 4분의 15 나오는 거고, 얘네 둘이 지금 2대 5인지 물어본 거니까 양쪽에서 2의 n제곱 빼고 나하고 간단한 자연수 나타내 주시면 그냥 2대 5라는 거를 이제 정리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보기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디귿 보기를 이제 보실 건데, 사각형 AN, BN, CN, DN의 넓이를 SN이라고 할 때 SK가 21 이상 210 이하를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K의 합은 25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은 SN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2분의 1 곱하기 주황색 AN, BN 더하기 분홍색 CN, DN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 니은 보기에서 2대 5라고 했으니까 2분의 5를 곱해 주시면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이제 바꿔서 치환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4분의 7 곱하기 선분 AN, BN이라고 써주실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아까 AN, BN을 2분의 3 곱하기 2의 n제곱이라고 바꿔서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8분의 21 곱하기 2의 n제곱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8분의 1이라는 거는 2의 세제곱분의 1, 그러니까 2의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21 곱하기 2의 n-3 제곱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은 이 SK가 21 이상 210 이하를 만족시키라고 했으니까 얘 대신에 이제 넣어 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21로 나눠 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만족하는 자연수 k의 값을 이제 구해 보시면 되는 건데 각각 대입해 주시면 되는 거고, k 대신에 3 대입했을 때는 1 나올 거고, 4 대입했을 때, 5 대입했을 때, 6 대입했을 때 6까지 대입을 해 보시면 2의 세제곱, 그러니까 8까지는 되는 거고 7 될 때는 안 되니까 만족시키는 자연수 k 값은 3, 4, 5, 6이 됩니다. 이걸 다 더해 주시면은 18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디귿 보기에서 k의 합은 25다라는 거는 틀린 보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을 보시면 기역 니은만 옳다. 그래서 2번이 됩니다.